감사합니다. 노래 어때요? 괜찮아요? 좋죠? 네, 어린 아이들도 부를 수 있게끔 네, 쉽게 만들었는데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릴 텐데요. 어, 제가 또 서울에 뮤지컬을 하러 네, 또 바로 기차를 타야 돼서 어, 계속해서 올해 끝까지 함께하고 싶은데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자리를 지키지 못하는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올라가는 길에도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제 마지막 곡은 제네시스라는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제네시스가 뭔지 아세요? 네, 자동차 아니에요, 여러분. 네, 제네시스는 성경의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믿습니까? 네, 어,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또 하나님의 어, 그런 마음대로 어, 이 땅을 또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음, 인도해 주실 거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어, 지금 굉장히 대한민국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우리 신앙인들이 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하면 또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를 저는 어, 확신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살아계신 하나님을 어, 노래하는 노래로 저는 이만 물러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둠 속 공허함 이곳에서 새로운 나를 시작했어. 큰 빛을 만들고 어둠은 거치고 더 자유로이 바람아 세게 불어라. 세상에 가득해 기쁨을 노래해. Let's go. You make me feel so good. 그 누구도 나와 같을 수가 없어. 시작부터 달라 내 모든 걸 전부 걸겠어. 의구심과 걱정 가질 필요 없어. I can't stop 그림을 그려. 조차도 눈치 I follow she's are you serious? I promise love and peace masterpiece. 새롭게 시작된 시즌 Genesis.
빅뱅 거짓말 I'm so sorry. 나와 넌 다르다고 내가 맞고 넌 틀리다고. 세상은 디자인하고 만들어가 twenty-four seven 말을 지켜 그녀가 현실 아니면 I can't. 고차원적 아티스트 생각 뚜렷해. 똑같이 하고 싶은 생각 없어 구렸대. 뭘 안돼 바꾸면 어때? 그 누구도 나와 같을 수가 없어. 끝을 향해 달려 내 모든 걸 전부 걸겠어. 의구심과 걱정 가질 필요 없어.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소리 질러! Very good, I feel good. 알파 오메가 영원히 함께야. 약속 기억해. 저도 약속해. 지금 이곳에서 다시 그대 노래할게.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피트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시민 발언자 세 분을 연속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나오실 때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연사 황도수 교수님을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목소리가 좀 쉬어서 그래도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헌법학자이고요, 국가학자입니다. 잘 들어서 우리가 어떻게 나라가 발전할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인류는 발전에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우리 대구 경북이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는 산업기술, 공학기술을 발전시켜서 나라가 발전했듯이, 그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함께 사는 방법도 인류는 발전시켜 왔습니다.
과거에 군주주권 독재국가에서 오늘날 국민주권 민주주의 국가로 인류는 발전시켜온 겁니다. 이런 역사 속에서 우리는 지금 국민주권을 누리고 있고 민주주의를 누리고 있고 법치주의를 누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이런 역사 속을, 역사의 흐름을 기억하면서 오늘의 주제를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외쳐보십시다. 뒤에 네 단어만, 네 글자만 외쳐주세요. 헌법이 보장한다. 바로 내가 주권자다. 주권자다. 맞습니다. 내 직권을 지켜주는 삼권분립 지켜내자. 지켜내자. 사법권 독립 말살하는 국회는 해산하라. 해산하라. 바로 그겁니다. 국민주권 국가에서 국민이 주인입니다. 국민이 주인이 되어 국가를 운영하는 제도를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합니다. 근데 민주주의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대표자가 국민들을 꼬드깁니다. 내가 잘 살게 해줄 테니까 나를 믿어달라고. 생선을 나한테 맡겨주면은 내가 잘 생선을 요리해준다고. 누가? 고양이가. 이것이 이럴 때 국민들이 그 말을 믿고 그 사람에게 모든 권력을 넘겨주면 이제 독재가 시작됩니다. 이런 것이 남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가까이 있는 북한, 공산주의가 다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북한을 뭐라 그럽니까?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 민주주의입니다. 중국은 어때요? 중화인민공화국, 인민들이 다스리는 국가입니다. 근데 그 실제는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북한은 삼 대가 세습하는 군주국가입니다. 중국은 어때요? 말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이런 독재국가로 변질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렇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헌법은 국가 권력을 한 사람이 다스리지 못하고 셋으로 나눠서 다스리겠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잘 아는 입법부, 국회, 행정부, 대통령 중심, 그렇죠? 사법부, 법관들이 재판하는 겁니다. 이 세 기관이 서로 견제와 균형을 맞추면서 독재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겁니다.
만일에 이 세 기관들이 서로 견제, 견제 균형을 하지 못하고 어떤 한 기관이 다른 기관을 잡아먹을 때 나라는 위험하게 됩니다. 특히 제일 약한 기관이 사법부 법관입니다. 법관들이 생각보다는 여러분들은 아, 이 사람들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지성이 있으니까 강력하겠지, 튼튼하겠지 생각하지만 여러분들 요번에 최근에 일어난 일들 보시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취약합니까? 공부만 했기 때문에 그럽니다. 약해요. 그러니까 독재자들이 제일 쉽게 집어먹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사법권입니다. 만일에 사법부가 무너지면 민주주의는 무너지고 또한 민주주의뿐만 아니라 법치주의도 무너집니다. 왜냐? 법대로 정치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제멋대로의 정치가 일어나고 국민들은 개돼지로 전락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독일의 나치 히틀러가 그랬고, 베네수엘라의 차베스가 그랬고, 그렇죠? 헝가리의 우르반 총리, 이런 사람들이 다 그와 같이 사법부를 지멋대로 흔들었던 사람들입니다. 사법부가 행정부나 입법부의 노예가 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렇죠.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걱정스러운 건 오늘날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지금 입법부가 사법부를 어떻게 하고 있나요? 한번 좀 돌아봅시다. 지난 오월 일일 대법원에서 피고인 이재명에게 너는 유죄다. 근데 내 손으로 직접 형량은 정하지 않고 하급심에서 형량을 정하도록 할게. 너 유죄인 건 맞는데 내 손에서 피 묻히기 싫다. 그래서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법원이, 그것도 대법원이 재판했는데 그 다음부터 국회가 어떻게 했습니까? 법원을 상대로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전쟁을 선포해서 내가 가진 게 입법권이고 탄핵 소추권이니까 너희들 내 말 안 들으면 다 탄핵시켜버리겠다. 탄핵이 뭡니까? 파면시키는 겁니다. 파면하면 어떻게 됩니까? 연금도 못 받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무기를 휘두르면서 전쟁을 선포했는데 국회가 사법부를 상대로 전쟁을 선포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국회가 세게 나가니까 법관들이 쥐새끼처럼 다 고개를 숙였습니다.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들 신문 많이 보시잖아요. 그렇죠? 이 상황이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입니다. 사법부가 무릎을 꿇자 이제는 국회가 입법의 칼을 들고 망나니 춤을 추고 있는 겁니다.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죠. 법원조직법을 바꿔서 대법관들 숫자를 열네 명에서 삼십 명 또는 백 명으로 늘리겠다고 합니다. 어떤 때는 삼십 명이고 어떤 때는 백 명이에요. 이건 뭐예요? 연구도 하지가 않았다. 국민을 위해서 가장 바람직한 숫자가 삼십 명인지 백 명인지 공부도 안 했다는 소리잖아요. 대충 얘기했던 거죠. 뿐만 아니라 그 대법관 되는 사람의 자격을 법조인이 아니고 아무나, 그 아무나라고 법조인에 쓴 게 어려우니까 학식과 덕망이 높은 사람이라는 명목으로 아무나 임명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헌법을 말 잘 떠드는 김제동이라든지 또 김어준이라든지, 그렇죠? 유재석도 될 수 있어요. 아무나 갖다 놓고 대법관 시킵니다. 왜 그 사람들을 대법관 숫자를 늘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사람들의 대법관의 구성의 과반수를 차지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 입맛대로 재판할 수 있나요? 누군가 독재자 입맛대로 재판할 겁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나는 일인데 다행스러운 거는 어제 그제 그 법안을 철회하겠다고 그럽니다. 왜 철회할까요? 이 철회하는 거 보고서 몇 가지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올바른 국민을 위한 생각이 없었다. 선거 누군가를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다. 선거에 의해서 이래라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는 제멋대로의 사람들이다. 이런 걸 뜻합니다. 그래도 확실한 거 있습니다. 국민이 이겼다는 겁니다. 우리들이 이겼다는 겁니다. 우리들이 하지 말라 그러니까 바꾼 거 아닙니까? 이처럼 사법부의 독립을 위해서 국민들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외쳐봅니다. 헌법이 보장한다. 내가 바로 주권자다. 주권자다. 이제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인류의 지성, 인류의 역사가 발전했듯이 우리나라 역사도 마지막까지 발전해 왔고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어떤 독재자, 어떤 정당 또는 어떤 특정 집단만 잘 사는 나라가 돼서는 안 됩니다.
법 전문에 분명하게 써놨듯이 우리들과 우리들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한다는 것이 대한민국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그 사명을 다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외치면서 끝나겠습니다. 삼권 분립의 핵심 사법권 독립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유전무죄, 무전유죄, 유권무죄, 무권유죄 이 땅에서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법권 독립을 말살하는 독재를 꿈꾼다면 국회는 자폭하라! 자폭하라!
목격자 K, 목격자 K, 목격자 K, 목격자 K. 정말 존경하는 애국 전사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시냐는 인사는 못하겠습니다. 안녕하지 못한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나라 때문에 정말 걱정이 많습니다. 이 걱정 저는 너무 익숙해요. 저는 홍콩에서 팔 년을 살았습니다. 팔 년을 사는 중 홍콩에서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 끔찍한 홍콩 시위가 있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바로 그 홍콩 시위 때문입니다. 홍콩에서 그 끔찍한 자유를 박탈하는 악랄한 장난이 시작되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그 어떤 언론도 이걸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홍콩에서 그 엄청난 시위가 있고 나서 한참 지나서야 한국 사람들은 알게 됐어요. 저는 그 당일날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홍콩 시위를 중계를 했습니다. 유튜브를 처음 만들면 알고리즘이 잘 안 터져요. 저는 처음 만들자마자 대한민국에서 홍콩 시위를 알리는 사람이 저 한 명밖에 없어서 영상을 올리자마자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것은 영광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이 한심한 꼬라지, 이미 이천십구 년도에 언론이 얼마나 썩었는지 한탄을 하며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딱했습니다. 홍콩에서 얼마나 끔찍한 일들이 있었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홍콩의 십 대부터 구십 대, 백 세까지 칠백만 인구의 거의 대다수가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대구 오늘 굉장히 덥습니다. 홍콩은 더 덥습니다. 습도도 엄청납니다. 유월달 가장 더운 계절이에요. 그때 구십 살 먹은 노인이 길거리에 쓰러지면서 행진을 했습니다. 홍콩의 자유를 박탈하지 말라. 무엇 때문이었냐? 새로운 법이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홍콩의 입법회에서 송환법! 홍콩의 범죄자를 강제로 중국으로 송환시킬 수 있는 법입니다. 명분은 그럴듯합니다. 듣기엔 좋아요. 하지만 홍콩의 자유인들은 바로 간파했습니다. 홍콩의 민주화 투쟁을 하는 사람들을 체포하고 구속해서 중국의 저 어딘지도 모를 감옥으로 보낼 것이라는 그 계략을 알았기에 백 살 넘은 사람까지 행진을 한 것입니다. 이 시위 어떻게 됐죠? 안타깝게도 시위로 입법을 막지 못했습니다. 그 법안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때 들고 일어났던 젊은 청년들이 새로운 정당을 만들었어요. 데모시스토라는 아주 새로운 홍콩의 청년들은요, 십 대에 이미 대학생이 되고 스물한두 살에 사회생활을 합니다. 정말 그 나이 때의 학생들이 당을 만들어서 선거에 와장창 나가서 압승을 합니다. 그런데 왜 지금도 상황이 바뀌지 않았죠? 자유의 적들은 제도부터 공격합니다. 중국은 홍콩의 선거 제도에 개입하여 직선제를 없애고 직능단체에서 의원을 배출하도록 했습니다. 절대로 친중 정치인이 과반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시민들은 자유의 청년들을 국회의원으로 만들었는데 중국은 이미 그것보다 더 많은 친중 인사들로 의회를 채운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의 적들은 이런 짓을 하는 자들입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되냐? 또 새로운 법이 만들어집니다. 국가안전법, 우리는 국가보안법이라고 부릅니다. 있지도 않은 법을 만들어서 이 정치인들을 탄압합니다. 다 체포당했어요. 선택은 두 가지였습니다. 체포당하냐, 다른 나라로 도망가냐. 남아있는 사람들은 잔인하게 탄압당했습니다. 정치인이 아닌 언론인도 아주 잔인한 탄압을 당했습니다. 지미 라이라고 우리가 아는 지오다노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자산을 천억 넘게 일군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홍콩의 우산혁명과 그 반중국 반송, 반송화법 시위에 투자를 하고 유일하게 언론 보도를 했던 언론인이었습니다. 자산을 다 몰수하고 체포해서 이 새로 만든 국가안전법으로 감옥에 집어넣고 아직도 못 나오고 있고 몇 년형을 살지 몰라요. 그 법은 뭐냐? 외세와 결탁해서 정부에 반하는 행위라는 건 이렇게 체포되는 것입니다. 저도 그 당시에 최루탄을 피하고 화염병을 피하고 물대포를 피해 도망 다니면서 그 현장에서 취재를 했었습니다. 라이브 중계를 했어요. 저도 홍콩에 있었으면 똑같은 일을 당할 뻔한 겁니다. 자유의 적은 그 한계가 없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자들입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짚었습니다. 자유의 적들은 선거를 조작합니다. 자유의 적들은 법이 없으면 입법을 해서라도 자유를 탄압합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법이 없으면 입법을 해서 대통령도 체포하는 게 이 썩어빠진 사법부입니다. 여러분, 그 시위에 정말 끔찍했던 벽서가 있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당신의 정부로 침투할 것이고 중국 기업은 당신의 정치 성향에 개입할 것이다. 그리고 중국은 당신네 나라를 위구르처럼 착취할 것이다. 마지막 문장은 Be aware or be the next. 깨어 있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은 바로 당신 차례다! 여러분, 깨어 있을 겁니까? 목소리 내실 겁니까? 이 무도한 종교 탄압하는 말도 안 되는 구실을 삼아 압수수색을 하는 이 더러운 카르텔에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목소리 내지 않으면 다음은 내 차례라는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투쟁해서 이깁시다. 감사합니다. 신승균, 신승균.